안녕하세요, isabu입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가뭄 속에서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예, 확실히 이제 비가 내리다 보니까 고추들도 생기가 생기는 것 같아요. 제 1차적으로 고추 유인줄을 해뒀습니다. 좀 남들보다는 좀 늦게 했어요. 예. 최대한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게 좀 적기를 맞춰서 했습니다. 보시면은 곁순도 아직은 제거를 하지를 않고 일단 곁순을 이제 키워볼 생각이에요. 곁순을 제거하는 시간적 여유를 좀 더 활용하고 싶어 가지고 곁순을 올해는 이제 키워서 재배를 하려고 합니다. 곁순 부위도 이제 방제를 해가지고 진딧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로서는 없습니다. 중간중간에 맞다. <clears throat> 이제 방아다리 부위에 고추를 예전에는 처음에 재배할 때는 다 따줬었는데 지금은 안 따줬어요. 예. 안 따주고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제가 해보니까 따주는 거와 안 따주는 거 차이는 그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아요. 단지 밑에 영양분이 얼마만큼 있냐, 예, 토양에 영양분이 얼마만큼 공급이 되냐, 예, 그런 차이로 크고 자라고를 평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저 밑에 보시면은 이제 감자밭하고 저 끝에 이제 고추가 조금 심어져 있어요. 이게 지금 현재 생육 과정은 이런 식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